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도 여러분, 누군가와 관계가 깨어졌을 때 마음이 무너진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화평케 하는 자가 받는 복이 무엇이며 진정한 화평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말씀과 성령의 음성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팔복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경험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화평케 하는 자가 받는 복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That I may know him, 174페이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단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 곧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성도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굴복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고집과 투쟁이 사라지게 되고 화평케 하는 자로 살게 됩니다. 자, 질문 드리죠. 불화와 갈등이 생기고 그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해졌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자, 교회에서, 가정에서, 어떤 사회에서 사람 사이에 불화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불편해졌어요. 관계가. 무슨 뜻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라는 것이에요. 사탄이 움직였다는 뜻입니다. 사탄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관계가 깨지고 흔들릴 때 그것을 전쟁으로 바라보고 그때 내가 반드시 하나님의 편에 서야겠다고 뜻을 정하라는 것입니다. 시험과 유혹과 이런 분란과 문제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 이 복음을 이해하고 승리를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합니까? 문제가 생길 때 그리스도께 달려가야 됩니다. 그 원수에게 가지 말고 그리스도께 달려가야 돼요. 하늘 성소에 계신 주님께 나가 치유받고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이고 그것이 말씀입니다. 그것이 승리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이 깨져 있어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디로 간다고요? 하늘 성소에 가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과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부인하는 것이고, 그것이 거룩함이고, 그것이 성화입니다. 그것이 승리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분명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대답하실 수 있죠. 분명한 특징 뭐예요? 화평케 하는 마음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불화와 투쟁이 생길 때, 불편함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화평과 화목을 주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그렇다면 의도적으로 화평을 깨뜨리고 있어요. 계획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불화를 조장하면서 자꾸 편가르게 하고 문제를 자꾸 일으킵니다. 그럼 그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사탄의 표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사탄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결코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화평케 하는 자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십니까? 이 말씀, 오늘 나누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 사탄의 수많은 공격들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사탄이 무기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5장 44절 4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을 이해하면 이런 말씀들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이 뭐예요? 원수를 껴안고 그냥 어쩔 줄 몰라서 뽀뽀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원수를, 그 인간을, 그 왼수를 불쌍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팔복에 나오는 그 화평케 하는 자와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예수께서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성도 여러분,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에게 분명하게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원수를 사랑합니까? 어떻게 나를 핍박하는데 괴롭게 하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까? 그거 가능합니까? 자꾸 이런 얘기를 해요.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을 보질 못하고 이것을 인간적인 감정으로 그냥 보는 것입니다. 이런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원수를 불쌍히 여기는 신앙, 가능한 신앙입니다. Mount of Blessing 28페이지 읽겠습니다. 화평의 정신은 그들이 하늘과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이다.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그들을 두르고 있다. 생애의 향기와 품성의 아름다움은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세상에 드러낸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그냥 하나님께서 너는 내 자녀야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화평케 하는 자들은 그들의 감화력과 분위기를 통해서 세상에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로 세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야곱의 남은 자손은 많은 백성 중에 있으리니 남은 자들은 여호와로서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미가서 5장 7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살게 되길 바랍니다. 화평케 하는 정신이 뭐예요? 우리가 하늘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에게는 놀라운 감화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과 연결되어 있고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미가서 5장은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남은 자손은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은근히 퍼져나가는 감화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이게 나와요? 화평케 하는 자에게. 자, 질문 드리죠. 나를 짓밟으려고 했고 망가뜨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그 원수를 불쌍히 여기고 기도해 줄 수 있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바라보면 모든 것이 이해되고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고요. 잊지 마세요. 성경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을 배경으로 쓰여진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측면에서 보아야만 말씀이 이해되고 경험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실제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 줄 아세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휘말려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잡혀있고 조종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게 와서 그런 말을 한 거예요. 그 사람만 보지 말고 그 뒤에 서 있는 사탄과 악령을 보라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하신 것처럼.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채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짓밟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왜요? 사탄에게 당했어요. 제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요, 나를 짓밟고 나를 무시하고 조롱한 사람도, 그 원수도 사탄에게 당한 피해자라는 사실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왼수도 잃어버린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붙잡혀서 끌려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 원수를 그래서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쌍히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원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고 내 속에서 이루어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잊지 마세요. 그 사람이 나에게는 원수지만 하나님께는 잃어버린 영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그 영혼을 구원하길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로마서 12장 20절, 성경은 다 똑같은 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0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말이 안 되잖아요. 원수가 있는데 나를 아주 죽이려고 했던 원수인데 배가 고파요? 그럼 있는 것도 뺏어버려야죠. <laughs> 그 원수에게 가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나를 괴롭힌 원수를 왜 내가 먹여주고 마시게 하고 도와주어야 해요? 나를 공격했던 원수에게 잘 대해주고 도움을 주면은 어떤 일이 생깁니까? 원수가 부끄럽게 되고 원수의 얼굴이 빨갛게 되죠. 그것이 바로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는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원수의 멱살을 붙잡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으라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너그럽게 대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양심이 완전히 마비된 사람이 아니라면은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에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역사하세요? 성령께서 그 양심 속에서, 그 사람의 양심 속에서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네가 잘못한 거야. 네가 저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어. 성령께서 대신 말해 주십니다. 내가 말하면은요, 내가 원수를 찾아가서 직접 따지면은 이 사람 자존심 때문에 전혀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그 사람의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으면 성령께서 움직이면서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나 대신 성령께서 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 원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험과 불화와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까? 계속해서 제가 이 질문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그 시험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도 화해하고 정치인도 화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깊은 화해입니다. 그냥 말로만 하는 화해가 아니라 원수를 불쌍히 여기는 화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화해, 그 사람을 도와줘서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는 화해, 이것이 더 깊은 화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화목이 바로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믿는 진리의 가치가 무엇인지 드러나게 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사탄에게 공격을 받아갖고 깊은 상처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예. 어떤 그리스도인이 이런 상담을 했습니다. 저는 20년 전에 가족과 관계를 끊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마음에 깊은 후회가 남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괴롭습니다. 제가 가족과 관계를 회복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잊고 살아야 할까요? 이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 팔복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런 상담을 받으면요, 선뜻 당신 그 사람, 당신 가족들에게 찾아가서 그 다 사과하고 풀어야 돼, 이런 말 쉽게 못해요. 이 사람은 지금 20년 동안 당한 사람이에요. 어떤 대답을 해줘야 됩니까? 내 생각을 말하면 안 되고 주님의 뜻대로 대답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가족들이 받아주지 않을지라도 관계 회복을 시도해 보아야 합니다. 물론 가족들이 끝까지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도하지 않고 포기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도님의 마음을 편지로 써서 보내십시오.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길 기도하십시오. 팔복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한 가족이 있습니까? 멀어진 친구들, 관계가 깨진 교우들이 있습니까? 그들 모두 사탄에게 당한 피해자입니다. 나만 피해자가 아니라 그 사람도 피해자입니다.
질문드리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편지와 향기로 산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세 글자입니다. 감화력입니다. 감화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Mount of Blessing 28페이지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평화의 기별을 가지고 세상으로 보내진다. 자신도 모르게 조용히 거룩한 생애에 감화를 끼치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낼 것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드러내요? 감화력으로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버리게 하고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게 하는 자는 누구나 화평케 하는 자이다. 성도 여러분, 화평케 하는 자가 어떤 사람들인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화평케 하는 자는 단순히 문제를 중재하고 다툼을 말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포함되죠. 그러나 그 이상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뭐예요? 놀라운 감화력을 나오게 하는 사람입니다. 조용히 거룩한 감화를 끼칩니다. 조용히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냅니다. 말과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성령의 음성을 듣도록 합니다. 이것이 화평케 하는 자에게서 나오는 감화력이다 하는 것입니다. 감화력이 있으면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감화력은요, 내가 어떤 생애를 사는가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생애를 사는가로. 자, 노아의 감화력이 어떻게 나왔어요? 노아의 감화력이. 노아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방주를 지었어요. 그리고선 망치질을 계속해서 한 것입니다. 그 망치질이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준 것입니다. 감화력입니다. 노아는 120년 동안 한결같이 주님의 뜻을 순종하면서 살았습니다. 사람들이 그 노아의 인생을 보면서 생애를 보면서 자신 속에 있는 욕심과 이기심을 깨닫게 되었고 책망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감화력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인생을 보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의 감화력을 이용해서 심판의 기별을 정하셨고 세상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감화력을 통해서 말이죠. 인간의 감화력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 전도이고 이것이 선교입니다. 이것이 화평케 하는 자에게서 나오는 힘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신앙 공동체란 뭐예요? 같은 진리를 붙잡고 함께 예배드리고 같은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이에 서로 겨누고 있는 칼들이 있습니까? 내려놓아야 합니다.
은혜의 손을 먼저 내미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진리와 성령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향기와 감화력을 주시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 살길 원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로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저희 마음과 생애 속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나눈 이 말씀이 저희의 앞 이마에 새겨져서 인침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그동안 저희가 혼돈과 불확실함 속에서 신앙을 해왔습니다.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을 점점 더 분명하게 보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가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시대에 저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슨 마음과 어떤 태도를 갖고 살아야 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빨리 시험에서 벗어나고 빨리 시험에서 승리하는 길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를 인도하시고 가르치고 양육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날마다 저희를 인도하고 주님의 뜻이 내 속에서 펼쳐지는 그 고귀한 간증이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귀한 교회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에 다양한 인격과 다양한 성품과 생애를 살아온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속에서 저희가 화평케 하는 정신을 배우길 원합니다. 주여, 가르쳐 주시옵소서. 저희 교우들과 해외에 계신 형제 자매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만족하며 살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픈 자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아니 버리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 광명한 자비 늘 기뻐하며 영원한 장금 목적하고 그 크신 이름 찬양함으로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